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신일토기입니다.
네, 날로날로 화분이 더 정갈해지고 진열을 잘 해놨어요. 거의 장터 수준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매장에 이렇게 예쁘게 진열해 놓은 것도 있는데 여기 정감 있게 저가의 화분을 다량으로 저렴하게 여러분께 판매하는 곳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장마다 다르니까 느낌이.
네, 다른 매장은 안 가봐서 잘, 잘 몰라요.
어, 어, 요런 느낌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도 안 가봤어.
네.
<laughs> 저런 느낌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요렇게 정겹게 무한대로 뭐 종류는 몇백 종류예요.
<laughs> 예.
많아요. 큰 거부터 작은 거부터 손가락만한 거부터 이렇게 뭐 저 들어가도 묻혀도 될 만한 저기까지 해가지고는 많으니까 익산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 직접 오셔도 되고요.
네.
영상 보시고 택배 주문하시면 되고요. 다육이 영상도 매주 올라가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보시면 다육이 엄청 저렴해요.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네.
그리고 예쁘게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육천 원 부터
육천 원이요.
네, 육천 원은 이제 주문을 육천 원 몇 번 몇 개로 해주시고요. 이제 저희가 계산을 천 원 할인해 드립니다.
네. 네.
주문은 육천 원 몇 번 몇 개로 하시, 하시고요.
네.
그리고 요번에 육천 원을 스무 개를 구입하셨을 때, 예, 스무 개 하시면 이제 오천 원 계산되면 십만 원이잖아요.
네. 네.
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낱개로는 이제 육천 원짜리 오천 원 계산되고, 스무 개 이상 하시면, 아무튼 스무 개 하시면 구만 원에 예, 드리겠습니다.
와우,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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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천 원 정도면 가성비 분위기도 하고 웬만한 크기가 있으니까는 스무 개 해가지고 만 원 더 할인 받으시고 택배비 무료 받으시면 괜찮겠네요.
네.
네, 일 번.
예, 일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크게 바뀌지는 않아서요. 조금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네. 네.
일 번은 개구리 다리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밥그릇 모양하고 이렇게 종 모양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예, 크기는 이게 말씀드리면 약 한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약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네. 네. 예, 색깔은요, 요렇게 좀 잔잔한 색깔이에요.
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이제 주입분이고 이렇게 둥근 사각형입니다.
네.
전체 길이는 약 한 십일 센티미터인데 입구만 쟀을 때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높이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이렇게 둥근, 어, 사각형의 특이한 모양입니다.
네, 배불뚝이처럼 나왔어요. 색깔은 요렇게 파란색, 분홍색, 빨간색, 노란색, 연두색 정도로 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은 이제 밑에가 좁고 위에가 넓은 모양입니다.
네.
입구는 약 한 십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팔 점 오 센티미터가 좀 안 되고요.
네. 음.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음, 화면 색깔 참고하시면 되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은 꽃장식이 있는 잡기 좋은 원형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너비는 약 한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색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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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간색도 있습니다.
빨간색 여기 있습니다.
네.
자, 오 번.
오 번은 이제 팔각의 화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사방으로 있는 게 둘러져서 있는 화분입니다. 짧은 쪽 길이가 약 한 십일 센티미터, 긴 쪽으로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네.
어, 저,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어, 색상은 이제 이런 노란색도 있고 저기 뒤에 빨간색도 있고 이런 무광의 색각도 있습니다.
네. 네. 색깔이 흐린데 예쁘게 나오네.
네.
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이제 정사각에 이렇게 손으로 받는 듯한 사방에 채색이 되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다리가 네 개가 있고요. 한쪽 길이는 약 한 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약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색상이 여러 가지로 나와 있는, 어, 화분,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예, 대체적으로 색깔이 이렇게 마블링처럼 섞어져 있어요. 그 다음 칠 번입니다.
네. 칠 번은 저번부터 소개해드린 특이한 신제품입니다.
<gasps> 음. 네.
보시면 한쪽이 파여 있고요. 이렇게 원형의 길다란 옹기색 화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귀가 달려 있고요.
네.
어, 길이를 어떻게 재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길이를 재면은 약 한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네.
윗부분은 약 칠 센티미터, 예, 여기 짧은 쪽은 이 높이가 한 사, 사 점 오, 전체 길이는 약 한 십칠 센티미터, 다리는 이렇게 굽 형태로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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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지는 거나 자구 달고 있는 거 앞쪽으로 해서 심을 때 괜찮을 것 같아요. 팔 번입니다.
네, 팔 번은 약간 둥근 배가 있는 사각형의 다리가 있는, 다리가 이제 짧게 있는 다, 화분입니다.
네.
너비는 약 한 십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고요.
네.
색상은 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
네. 빨간색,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네, 구 번은 이제 반듯한 모양의 표면에 질감이 있는 원형의 화분이고요. 어, 분재나 야생화 하시는 분들도 두루, 두루두루 쓰시는 화분입니다.
네.
너비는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표면이 특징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약간 옹기보다 연한 한 가지 색이네요. 십 번입니다.
네, 십 번은 특이한 나뭇잎 모양의 형태를 띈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배 모양 같기도 하고 나뭇잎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 꼭지도 있고요.
네. 긴 쪽은?
네, 긴 쪽은 약 십사 센티미터, 짧은 쪽은 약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십일 번입니다.
네, 다음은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정갈한 사각의 주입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위에는 정사각형의 밑에 다리가 밖으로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네.
너비는 약 십 센티미터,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네.
색상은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분홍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무늬가 있는 거, 무늬가 없는 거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이제 원형의 통형의 다리가 있는 화분입니다.
음.
너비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삼 센티미터, 색깔은 아주 다양해서 뭐 여러 가지, 아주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십삼 번.
십삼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삼 번은 가볍고 물레로 돌려 만든, 잘 만든 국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너비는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색상은 아주 다양하고 수제라서 약간의 오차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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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기가 물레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십사 번.
네. 십사 번은 다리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일 센티미터, 색상은 네 가지가 있는데 간혹 이런 흰색도 있습니다.
네. 네, 노란색, 파란색, 하얀색. 혹시 원하는 색깔 있으면 얘기하시면 있으면 맞춰드립니다.
흰색도 이쁘죠. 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통병형 화분입니다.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너비는 좁, 좁은 구 센티미터에 높이는 자그마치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긴 통병에 가성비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색깔 요거 빨갛고 노랗고, 빨갛고는 없네. 그 다음에 초록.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은 옆에 거랑 틀리게 물레로 돌려 만든 거라서 오차가 있는 화분입니다.
네. 네.
수제입니다. 너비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칠 센티미터가 넘고요.
네. 네.
이것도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가볍고 물마름이 좋은 화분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질감이 있는 넓은 입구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너비는 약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네. 네.
이런 질감이 있는, 어, 그런 수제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아, 여기 있다.
저기.
십팔 번은 수제로 만든 밝은 색의 가벼운 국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삼 센티미터가 넘고요.
네.
크기가 큽니다. 십 센티미터.
음.
그리고 색상이 이렇게 밝은 색도 있고요. 이게 파란색도 있고 흰색도 있습니다.
네. 네.
가볍고 가격에 비해서 커서 가성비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 단단한 형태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높이가 좀 있고요.
네.
너비는 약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네.
안으로 오므라지는 모양입니다. 높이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되겠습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붉은색, 짙은색, 밝은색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칠천 원입니다.
네, 칠천 원은 이제 주문은 칠천 원 몇 번 몇 개로 해주시고요.
네.
계산은 제가 육천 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일 번입니다.
네, 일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은 수제로 만든 이제 입구가 넓고 밑에 좁아지는 사발 형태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수제라서 좀 오차가 많이 납니다.
음. 네.
또 개중에는 엉뚱하게 큰 애들도 있어요.
네. 네. 다음은 이 번입니다.
네, 이 번은 이제 작은 거는 거의 구형은 없고 큰 거만 있어서 큰 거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전 거보다 훨씬 커졌어요. 너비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긴 롱분 형태입니다.
네.
높이는 약 십팔 센티미터.
네.
이것도, 아, 이것도 완전 수제라서 약간씩 오차가 있습니다. 색상은 이런 하얀색, 어, 노란색도 있고요. 이런, 이런, 이런 색깔도 있어요.
네, 보라색빛 나는.
예쁘죠? 네.
다음은 삼 번입니다.
예, 삼 번은 이제 이렇게 꽃장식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예, 물 건너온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고요. 너비는 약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꽃장식이 있는, 어, 화분이 되-, 대체로 파란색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이제 신제품은 아니고 이번에 새로 물건이 들어왔는데 색상이 일단은 달라졌고요.
네. 네.
삐뚤이 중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원래는 저희가 칠천 원이 아니고 이제 팔천 원에 놓고 이제 세일에 칠천 원 드리는데 아예 고정적으로 육천 원에, 그러니까 칠천 원인데 육천 원 드리려고 예, 작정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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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이제 색, 예, 색상이 보시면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다르게 나왔어요.
특가. 음.
예, 보시면 일단은 이제 크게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완전 수제고 국산입니다. 입구가 약 한 십이 센티미터가 약간 넘고요.
네.
높이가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 이것도 수제라서 얘보다 더 큰 애도 있습니다.
네.
이제 엉, 이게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가볍고.
뭐, 예, 예, 이런 거는 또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입구가 또 틀려요.
네. 네.
아무튼 이제 주문하시면 여러 가지 색상 섞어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번입니다.
특가입니다. 네, 오 번은 수제로 만든 이제 약간 넓은 넓이의 깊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높, 너비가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약 한 십삼 센티미터 좀 안 되고요.
네. 네.
이것도 완전 수제라서 오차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이렇게 긴 형태의 통병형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다리가 있는 수제분입니다.
네.
가볍습니다. 보시면 너비가 약 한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네.
이것도 오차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색깔은 요렇게 있네요.
네. 네.
칠 번입니다.
네, 칠 번은 이제 오 번하고 틀리게 다리가 있고 형태가 좀 다르죠. 예, 동그랍니다.
네, 동그래.
예, 너비는 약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요.
네.
색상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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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나름 이쁘고 잘 만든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다음 팔 번입니다.
예, 팔 번은 이게 물건이 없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디서 나오더라고요.
네.
예전에는 팔천 원 있었던 화분이에요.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예, 소진합니다.
네. 네, 소진시까지만.
보시면 긴 쪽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짧은 쪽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칠 센티미터고요.
네. 네.
색상은 이렇게 꽃그림에 약간 붉은색 바탕이 있는 화분입니다.
네. 네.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크게 두 가지 정도 있겠네요.
네.
이렇습니다. 마지막 번호입니다.
다음은 팔천 원입니다.
네, 팔천 원 또 천 원 할인해 드립니다. 보-, 주문은 팔천 원 몇 번 몇 개 해주시고 계산을 제가 칠천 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일 번입니다.
예, 일 번은 그저, 이전, 이, 저번부터 이제 할인을 해서 드립니다. 예전에 만 원에 있었던 화분이에요.
네.
보시면 이렇게 가볍고 넓고 그렇습니다. 입구가 약 한 십오 센티미터가 넘고요.
네.
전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네.
높이는 이게 약 한 십일 센티미터고요. 밑에가 좁아지는 이런 특이한 모양의 수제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색깔은
색상은 약간 탁한 색깔의 이런 짙은 색이나 이런 파스텔 톤 색깔이 있습니다. 이런 흰색도 있고요.
네. 네.
네.
다음은 이 번입니다.
네, 이 번은 이제 몇 개 안 남아서 곧 단종될 화분입니다. 보시면 화려한 바탕색에 이렇게 화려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수제분입니다.
네.
너비는 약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약 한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수제분이라서 오차가 있고 색상은 약간 이렇게 어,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색깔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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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완전 가성비분입니다. 가벼운 재질이고 수제로 만듭니다. 입구가 무지 넓습니다. 십오 센티미터가 넘고요.
네.
높이는 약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형태가 잘록한 허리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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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사 번입니다.
네, 사 번은 이제 이게 최근까지 만 원에 있었던 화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네. 네.
특가입니다.
팔천 원인데 칠천 원에 계산됩니다.
네, 칠천 원 드립니다. 수제로 만든 화분이고요.
네.
약간 두께가 있고 무게감이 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색깔이 여러 가지로 돼 있고요.
네.
이걸 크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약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좀 안 되고요. 높이는 전체가 약 한 십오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무게감이 있으면서 튼튼합니다.
네. 네. 되게 내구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어, 저 여러 가지 긴 거나 늘어지는 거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이렇, 이렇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이제 물 건너온 화분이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흰색도 있고 기존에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꽃장식이 있고요. 너비는 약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네.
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습니다.
네. 오 번. 그리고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둥근 사각 형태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리가 있고요.
네.
너비는 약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다리가 있고 튼튼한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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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은 이 정도 있네요.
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 또 이제 튼튼한 국산 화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건 틀 작업이 들어가서 좀 무게가 있습니다.
네. 네.
넓이가 약 십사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약 십이 센티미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직사각입니다. 정사각이 아니고 높이는 약 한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네.
색상은 이런 흰색, 하늘색, 뭐 노란색도 있고 색깔이 아주 많습니다.
네. 녹색도 있네요. 팔 번입니다.
네. 팔 번이 이제 가성비분이라고 항상 설명드리고 있는 화분입니다. 너비는 자그마치 십팔 센티미터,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높이가 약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이렇게 큰 사발 형태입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 또 튼튼한 가성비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너비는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일 센티미터 좀 안 되고요.
네. 네.
둥근 형태의 이런 무늬가 있는 것부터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이렇게 꽃장식이 있는 형태의 사각형 화분이 되겠습니다. 너비는 약 십 센티미터, 높이는 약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넓어지는 형태의 다리가 네 개 달려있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예, 색깔은 이런 파랑색 계통, 흰색 계통 위주로 있고 이런 무광으로 된 색상도 있습니다.
네.
꽃장식이 다 개성있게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네, 십일 번은 어이구, 어이구, 예, 저번부터 가격을 인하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다리가 세 개 달려있는 둥근 사각형의 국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너비는 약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밑으로 좁아지는 사발 형태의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색깔은 요 정도 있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네, 십이 번은 이제 보시면 꼬불꼬불한 합식용 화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너비는 뭐 아주 긴 쪽으로 십칠 점 오, 짧은 쪽으로는 약 한 십오, 높이는 약 한 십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음. 네.
색상이 여러 가지 있는 합식용 화분이 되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너무 기계적으로 하나?
그니까 완전 방송인이야.
그러네.
어, 막 착착착 나오고 막.
참. 그러네. 예. 아, 십삼 번은 특가예요. 이게 지금 만 원에 있던 거 이제 저희가 몇 개 안 남으면 가격을 인하할 때가 되거든요.
네. 네.
지금 이제 팔천 원이고 할인해서 칠천 원 드리고 부엉이 대입니다.
네. 네.
예, 단종됐어요. 이것도 지금 삼천 원짜리도 거의 그냥 단종이 됐고요.
음. 네.
어, 보시면 이제 부엉이가, 어, 나무까지 예, 앉아 있는 듯한 모습을, 어, 표현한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보시면 귀에서 귀까지가 십일, 어, 정수리에서 뒤에 뒤통수까지가 십, 그리고 다리부터 요 귀까지 높이가 약 한 십오.
네. <laughs> 네.
예, 보시면 예, 색깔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색깔은 요 정도 남았네요.
아직도.
네.
네, 이게 이거
다음은 흙이나 부자재 영상 해볼게요.
네, 업데이트가 필요해서 새로 들어온 거랑 바뀐 거랑 있어서 금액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제 새로 들어온 것도 때문에 이제 새로운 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좀 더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영상마다 뒤에 붙여야 돼서.
네.
자, 난석 소개해 드릴게요.
네.
슈가토라고도 하고 난석이라고도 하고 마사 대용으로도 씁니다.
네.
이게 소립, 중립, 대립이라고 이게 일본 이게 한자로 적혀 있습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택배비가 따로 있습니다.
네.
택배비는 저희가 이십 킬로미터까지 한 상자 혹은 이 큰 상자로 하나가 될 때 사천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대한 택배비가 안 나오도록 맞춰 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만 원입니다.
네.
택배비 별도입니다.
예. 소립, 중립, 대립 해가지고 만 원.
네, 소, 중, 대.
다음은
꽃이랑 이게 상토입니다. 일반 상토랑 틀리게 고급 상토입니다.
네. 네.
일반 상토는 그 농약집에서 파는 것들은 채소를 키우기 위해서 맞춰져 있고, 이거는 꽃 전용이라고 써 있고, 성분을 이제 일반 상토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이, 빨리 할게.
작게 찍는다며. 아이.
일반 상토는 보시면 코코피트 질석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제오라이트, 피트모스, 펄라이트가 다른 상토에 비해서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게 비싼 흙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일반 상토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인터넷에서 일반 상토 가격이랑 별 차이가 안 납니다.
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오십 리터 여기다가.
오십 리터 만 이천 원이고 고급 상토입니다. 여기 꽃 전용이라고 써 있는 상토예요.
네.
다음은?
싹쓸이부터 알-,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 이게 약제인데요.
네.
어, 균 써 있는 건 살균제고요.
네.
그다음 깍 써 있는 건 깍지벌레 전용 살충제입니다. 그리고 여기 올이라고 써 있는 건 살균도 되고 살충도 되는 범용으로 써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필요에 따라서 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그리고 뽁뽁이 말씀드릴게요. 저희 거는 크고 고장이 안 나고 튼튼한 뽁뽁이입니다.
네.
색깔 다섯 가지 있고요.
네.
하나에 육천 원입니다.
네.
이름표 저렴한 이름표 얇은 겁니다. 잘라서 두 개씩 만들 수 있고요. 백 장이고요. 백 장에 이천 원입니다.
네.
나중에 더 좋은 거 튼튼한 것도 추가 예정입니다.
예. 반절로 자르면 일 원이네.
네.
네, 다음은 핀셋.
핀셋은 이제 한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일자 혹은 기역자라고 표시하면 되고요. 하나에 삼천 원 드립니다.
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유기질 비료입니다. 이 비료는 일반 상추 뭐 이런 것처럼 이거 다육이에도 쓸 수 있습니다. 빨리 효과를 보고 빨리 녹습니다.
음.
다육이에도 쓸 수 있지만 너무 많이만 안 쓰시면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네.
일 킬로그램의 양이 제법 많습니다.
네.
알송이입니다. 알송이는 다육이에 쓰시면 안 됩니다. 일반 꽃나무에다가 여기 그림대로 큰 나무에다가 이게 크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아주시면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해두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런 용으로 쓰는 유박, 유박거름입니다.
영양제 같은. 아, 유박.
유박거름. 예, 이게 다 덩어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다음은.
다육이 배양토입니다. 좋다는 흙은 다 집어넣었어요. 이걸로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거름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가격은 오 리터에 팔천 원입니다.
네.
좋은 흙입니다.
네.
산야초라고 합니다. 산야초도 배합흙입니다. 거름이 안 들었습니다.
네.
마사 대용으로 쓰고 야생화나 다육이에도 쓸 수 있는데 여기에 거름을 배합을 하셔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마사보다 좀 가볍죠.
음, 분재는 그냥 써도 됩니다. 가격은 십 리터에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녹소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제 이거 세립이라 해서 이거는 삽목 전용으로 보통 쓰고요.
네.
이거는 여-, 연질이라 합니다. 잘 부서진다는 얘기예요.
네.
얘는 경질이라고 합니다.
네.
소립이에요. 따, 좀 단단합니다.
단단해.
얘는 이제 배, 어, 배수용으로 키우는 용도로 씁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육천 원이고요.
네.
세립 만 육천 원, 소립 만 육천 원, 양은 십육 리터입니다.
네.
요 옆에 산야초보다 많아요.
네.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용토는 뭐냐? 용토는 쉽게 얘기해서 분갈이 흙이에요.
네.
그래서 거름이 아까 보셨던 상토보다 거름이 센데 좀 입자가 거칩니다.
음.
일반 꽃나무 집에서 분갈이 하실 때 기존 흙하고 같이 분갈이 하시거나 바로 여기다 심으셔도 됩니다.
네. 네.
십 리터에 이제 삼천 원, 삼십오 리터에 칠천 원이고요.
네. 네.
다육이 저렴하게 흙 필요하신 분들은 마사 이거 하나에 십 리터짜리 하나 섞으시면 이렇게 사용하셔도 가능합니다.
어. 네.
어, 마사입니다. 마사는 이제 이게 이십 킬로그램고 이게 이 킬로그램인데요.
네.
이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일반 세척이 안 된 게 육천 원, 세척이 된 게 팔천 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세척된 걸로만 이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이고요.
네.
굵기는 소, 중 두 가지 있습니다. 소, 중이라고 반드시 말씀해 주셔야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마사는 이게 좀 오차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세척 마사는 특히 처음에 나올 때는 이십 킬로그램가 넘었다가 이 물기가 마르면서 가격이 또, 아니 무게가 쪄 적어질 수 있습니다.
네. 물이 증발돼. 네, 예.
그러니까 한 십구 킬로그램 때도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오차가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펄라이트입니다.
네.
펄라이트는 배합해서 쓰는 용이고요.
네.
흙이 딱딱하지 않게 쓰는 용입니다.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십 리터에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택배비 말씀드리면 이 마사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시키면 무조건 하나에 한 박스가 가야 돼요.
네.
이십 킬로그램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
네. 네, 사천 원.
예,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혹은 이 큰 박스로 이거 하나가 이하일 때 하나에 사천 원씩, 실제로는 저희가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나가는데 그냥 동일하게 사천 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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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피가 적은 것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나 다육이 시키면서 같이 시키면 요래조래 택배비 절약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